시어머니 연금 통장에서 매달 전액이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3년째입니다. 입금되자마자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인출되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용돈을 받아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당신 연금으로요? 그 돈은 큰시누이 계좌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변호사인 막내 며느리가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시어머니 병원비 정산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것입니다. 큰시누이는 매달 240만 원씩 3년간 총 8천만 원 이상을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몰랐습니다. 지현은 시어머니의 병원비 영수증을 정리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건강보험 환급금이 들어왔어야 할 통장 잔액이 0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병상에 누워 산소호흡기를 달고 계셨습니다. 지현은 은행에 거래 내역을 요청했습니다. 변호사 신분증을 보여주며 가족관계증명서와 위임장을 첨부했습니다. 3년치 거래내역서가 손에 들어왔을 때 지현의 눈이 멈췄습니다. 매달 15일. 연금이 입금되면 16일에 전액 인출. 수취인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박정숙. 큰 시누이였습니다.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지현은 떨리는 손으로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월 240만 원씩 36개월. 8. 640만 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동안 어떻게 생활하셨을까요? 지현의 남편 민수가 매달 생활비로 드리던 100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당신 연금으로 드리는 줄 알았는데 그 연금은 큰 시누이에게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현은 병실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시어머니는 작년에 넘어져서 고관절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비 3천만 원은 민수가 대출을 받아냈습니다. 큰 시누이는 한 푼도 보태지 않았습니다. 형편이 어렵다고 했습니다. 매달 240만 원씩 받으면서요. 지현은 휴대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사진을 찍어 증거를 남겨야 했습니다. 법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머릿속에서 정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친족상도례. 친족 간 재산범죄는 형이 면제되거나 감경됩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65세 이상 노인이면 적용이 배제됩니다. 시어머니는 78세입니다. 지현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노인학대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착취는 노인복지법상 학대 유형입니다. 시어머니는 인지 능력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큰 시누이는 그것을 이용한 것입니다. 지현은 남편에게 먼저 알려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민수는 성격이 급합니다.
큰 누나를 바로 찾아가서 따질 것입니다. 증거가 흩어질 수 있습니다. 지현은 일단 혼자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병원 간호사에게 물었습니다. 큰 시누이가 얼마나 자주 면회를 오시나요? 간호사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큰딸분이요. 입원한 지 2달 되셨는데 아직 한 번도 안 오셨는데요. 지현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매달 240만 원 받아가면서 면회 한 번 오지 않는 딸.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주름진 손이 너무 차가웠습니다. 어머니, 제가 꼭 되찾아 드릴게요. 지현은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3년 전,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직후였습니다. 큰 시누이 정숙이 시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이제 혼자 계시면 돈 관리가 힘드시잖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시어머니는 멍한 눈으로 큰딸을 바라봤습니다. 남편을 잃은 충격에 모든 것이 흐릿했습니다. 정숙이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여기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제가 매달 연금 찾아서 생활비 드리고 병원비도 내드릴게요. 어머니는 도장을 찍으셨습니다. 큰딸이니까 믿었습니다. 50년 넘게 키운 맏딸이었습니다. 정숙은 인감증명서도 떼어갔습니다. 은행에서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시어머니 연금 통장의 비밀번호가 바뀌었습니다. 정숙만 아는 번호로요. 첫 달에 정숙은 30만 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머니, 이번 달 생활비예요. 연금에서 공과금이랑 보험료 빼고 남은 거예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240만 원 중 30만 원. 나머지 210만 원은 정숙의 계좌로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달부터 정숙은 생활비도 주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이번 달은 보험료가 많이 나와서요. 다음 달에 드릴게요. 다음 달에도 같은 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어머니 생활비가 좀 부족하구나. 민수는 당장 100만 원을 보내드렸습니다. 누나한테 말씀하셨어요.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거 아니에요? 시어머니는 말을 흐렸습니다. 큰딸이 관리해주는데 뭐라 하기가 그렇더라. 민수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누나가 어머니를 모시는 줄 알았습니다. 정숙은 그 돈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막내 아들 유학 비용이었습니다. 정숙의 아들은 캐나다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학비와 생활비로 매달 300만 원 이상이 필요했습니다. 남편의 수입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정숙은 시어머니의 연금을 유학 자금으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요. 시어머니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연금 다 썼어요. 물가가 올라서 남는 게 없네요. 시어머니는 믿었습니다. 치매가 조금씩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숫자 계산이 어려워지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지현은 집에 돌아와 민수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거래 내역서를 테이블 위에 펼쳤습니다. 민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게 뭐야? 누나가 이럴 리 없어. 지현은 침착하게 설명했습니다. 3년간 8,600만 원이 넘게 빠져나갔어요. 전부 언니 계좌로요. 민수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분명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누나가 어머니를 돌보느라 쓴 거 아닐까? 지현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병원비 영수증이었습니다. 고관절 수술비 3천만 원. 납부자 이민수. 당신이 냈어요. 재활치료비 800만 원. 납부자 이민수. 이것도 당신이 냈어요. 언니가 쓴 건 하나도 없어요. 민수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그 돈은 다 어디로 간 거야? 지현은 조사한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언니 아들 유학비예요. 캐나다 학비랑 생활비로 쓰고 있더라고요. 민수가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조카 유학비를 어머니 연금으로 대고 있었다고. 누나는 나한테 형편이 어렵다고 했어. 병원비 한 푼도 못 낸다고. 지현이 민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이건 범죄야. 노인 대상 경제적 착취는 노인복지법 위반이야. 친족상도례 적용도 안 돼. 민수가 일어섰습니다. 누나한테 직접 물어볼게. 지현이 막았습니다. 잠깐. 증거부터 확보해야 해. 미리 알면 자료를 없앨 수도 있어. 민수가 지현을 바라봤습니다. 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해? 지현은 노트북을 꺼냈습니다. 먼저 어머니 성년 후견인 신청을 해야 해. 치매 진단을 받으셨으니까 가능해. 그 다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랑 형사고소를 병행하는 게 좋겠어. 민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친누나를 고소해야 하는 거야?
지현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민수가 결정해야 할 문제였습니다. 민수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어렸을 때 누나가 자기 과자를 나눠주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 누나가 어머니 돈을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민수와 지현은 큰 시누이 집을 찾았습니다. 정숙의 집은 고급 아파트였습니다. 거실에 수입 가구가 놓여 있었습니다. 정숙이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어머, 민수야. 웬일이야. 올케도 왔네. 민수가 서류 봉투를 테이블 위에 놓았습니다. 누나. 이게 뭐야? 정숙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어머니 연금 통장 거래 내역이야. 3년 동안 누나 계좌로 8천만 원 넘게 빠져나갔더라. 정숙이 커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건 어머니가 주신 거야? 생활비 보태라고. 지현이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직접 이체하셨어요. 아니면 언니가 하셨어요. 정숙이 눈을 피했습니다. 어머니가 부탁하셔서 내가 대신 이체해 드린 거야? 민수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머니는 치매 초기야. 숫자 계산도 힘들어하셔. 그런 어머니가 매달 꼬박꼬박 240만 원씩 보내라고 하셨다고. 정숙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그래. 어머니가 나한테 맡기셨어. 연금 관리를요. 내가 알아서 쓰라고 하셨어. 지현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언니. 그건 위임이 아니라 착복이에요. 어머니가 인지 능력이 완전할 때 명시적으로 동의하셨다는 증거 있으세요? 정숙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올케가 나한테 범죄자 취급을 하는 거야? 민수가 정숙의 손을 잡았습니다. 누나. 솔직하게 말해. 그 돈 어디에 썼어? 정숙이 손을 뿌리쳤습니다. 그게 왜 중요해? 어머니 돈을 자식이 쓰는 게 뭐가 잘못이야? 지현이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녹음하고 있어요. 지금 하신 말씀 다 증거로 쓰일 수 있어요. 정숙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지현이 말을 이었습니다. 언니. 지금이라도 전액 반환하시면 형사고소는 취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부인하시면 법정에서 봐야 해요. 정숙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나가. 당장 나가. 민수와 지현은 일어섰습니다. 민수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누나. 2주 줄게. 그 안에 연락해.
지현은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치매 전문의와 상담을 먼저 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경증 치매 상태시지만 과거 기억은 비교적 선명하세요. 3년 전 일도 기억하실 수 있어요. 지현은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어머니, 연금 관리 큰언니한테 맡기신 거 기억하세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숙이가 도와준다고 했어? 아버지 돌아가시고 혼자 힘들다고 하니까? 지현이 물었습니다. 그 돈 어떻게 쓰기로 하셨어요? 시어머니가 눈을 감았습니다. 내 생활비랑 병원비로 쓰라고 했지? 남으면 정숙이 쓰라고. 그런데 정숙이가 한 번도 안 가져다 줬어. 지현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한 번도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물어보면 다 썼다고 하더라. 이상하다 싶었는데 치매약 먹으니까 머리가 멍해서. 지현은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큰언니가 그 돈을 다른 데 쓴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알아. 알고 있었어. 지현이 놀랐습니다. 아셨어요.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작년에 정숙이 아들한테 전화가 왔어. 할머니 고마워요. 유학비 보내주셔서. 그때 알았어. 지현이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시어머니가 지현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내 딸이야. 50년 넘게 키운 딸인데 어떻게 신고해. 민수한테도 말 못했어. 형제끼리 싸울까봐. 지현은 눈물을 참았습니다. 어머니는 알면서도 참고 계셨던 것입니다. 당신 생활비를 아들에게 손 벌려가며 받으면서요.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힘들어. 병원비도 민수한테 미안하고 정숙이한테 돌려달라고 하고 싶은데 내가 나서면 애들 싸울까봐. 지현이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이건 제가 처리할게요. 어머니는 몸만 편히 계세요. 시어머니가 지현의 손을 쓰다듬었습니다. 미안하다. 며느리야. 이런 일에 휘말리게 해서. 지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 이건 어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정숙은 2주 안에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지현은 민사소송과 형사고소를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성년 후견인 심판도 신청했습니다. 6개월 후 첫 번째 재판이 열렸습니다. 정숙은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피고 측 주장은 이랬습니다. 어머니가 자발적으로 증여한 것이며 구두 합의가 있었습니다. 지현이 반박했습니다. 원고 측 증거 한 번. 피해자의 치매 진단서입니다. 3년 전 이미 경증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결정 능력이 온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루어진 증여는 무효입니다. 정숙의 변호사가 반박했습니다. 경증 치매는 의사결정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지현이 두 번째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증거 두 번. 피해자 진술 녹취록입니다. 피해자는 생활비와 병원비로 사용하도록 위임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피고가 개인 용도로 사용한 것은 위임 범위를 벗어난 횡령입니다. 판사가 정숙에게 물었습니다. 피고인. 해당 금액을 어디에 사용했습니까? 정숙이 머뭇거렸습니다. 생활비로 사용했습니다. 지현이 증거 3번을 제출했습니다. 피고의 아들이 다니는 캐나다 대학 학비 납부 기록입니다. 날짜와 금액이 피해자 통장 인출 기록과 일치합니다. 법정이 술렁였습니다. 판사가 정리했습니다. 피고인은 피해자의 연금을 위임받아 관리하면서 본래 목적과 다른 용도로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숙이 갑자기 소리쳤습니다. 어머니가 허락하셨어요. 손자 유학시키는 건 좋은 일 아니에요. 지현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피해자는 손자 유학비로 사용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알게 된 후에도 가족 갈등을 우려해 문제를 제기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노인의 경제적 취약성을 이용한 전형적인 노인학대입니다. 민수가 방청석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숙이 동생을 바라봤습니다. 서로의 눈이 마주쳤지만 정숙은 먼저 고개를 돌렸습니다. 재판 결과는 원고 승소였습니다. 정숙은 640만 원 전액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형사재판에서는 노인복지법 위반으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정숙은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민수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민수야. 내가 잘못했다. 어머니 돈을 쓴 건 변명의 여지가 없다.
하지만 형편이 어려웠어. 아이 유학비가 너무 컸어. 그래도 그건 핑계일 뿐이야. 민수는 편지를 접어 서랍에 넣었습니다. 답장은 쓰지 않았습니다. 배상금은 분할 납부로 진행되었습니다. 정숙은 집을 팔고 작은 빌라로 이사했습니다. 캐나다에 있던 아들도 휴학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며 배상금을 함께 갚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민수 부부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지현이 새 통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머니, 이제 연금 직접 관리하세요. 힘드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시어머니가 통장을 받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고맙다. 며느리야. 지현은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앞으로는 필요한 거 다 말씀하세요. 참으실 필요 없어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창밖으로 아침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시어머니의 방에는 정숙의 사진도, 정숙 아들의 사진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지현은 그것을 치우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원할 때 스스로 결정하실 문제였습니다. 민수가 아침밥을 차려왔습니다. 어머니, 진지 드세요. 시어머니가 밥을 한 숟가락 떴습니다. 민수야, 정숙이 밥은 먹고 다닐까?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지현이 대신 말했습니다. 언니도 잘 지내실 거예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래야지. 엄마가 낳은 자식인데. 눈가에 눈물이 고였지만 시어머니는 밥을 계속 드셨습니다. 어떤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실이 밝혀지고 정의가 바로 섰을 때 새로운 시작은 가능합니다. 시어머니는 이제 자신의 연금을 자신이 관리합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